이거 딱 봐도 안 맞아, 너한테.
이게 안 맞는다고 나한테?
어울리지도 않고 안 맞고 무슨 뭐 수술실 들어가는 의사 가운 같아. 그걸 입고 지금 뭐 미나 뭐 돌잔치 뭐 그런 걸 한다고?
이상해?
왜 그래? 갑자기 사람이 이렇게 변했어?
뭐가 변해?
감각이 이렇게 후져졌어.
상대방이 우리가 상처받기를 의도했든 아니든 우리는 그들의 비판에 쉽게 상처받게 된다. 비판에 상처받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다. 그러므로 비판에 상처받는 자신에 대해 자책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 하지만 생각해보자. 그들이 비판하는 이유도 모른 채 왜 우리는 상처만 받아야 하는가? 우리가 상처받는 이유는 적절히 대처하는 방법을 잘 모르기 때문이다. 물론 방법을 알고도 서열관계 등 특수한 경우에 의해 대처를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 하지만 겉으로 대처하는 게 다가 아니다. 우리는 마음속으로도 충분히 대처할 수 있다. 생각은 우리의 자유니까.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 먼저 할 일은 비판하는 그들의 의도를 파악해보는 것이다. 상대방을 비판하는 이유는 둘 중 하나다. 상대를 비판함으로써 자신을 높이려 하는 것, 혹은 정말 상대방의 발전을 위해서 선의의 의도로 비판하는 것. 하지만 상대방의 발전을 위한다면 대부분의 경우 우리에게 상처될 말들을 피해서 말하는 경우가 일반적이다. 그래서 우리가 마주해오던 상처받는 비판은 대부분 첫 번째처럼 비판하는 당사자가 상대방을 깎아내려 본인을 높이기 위한 경우이다. 비판하는 사람과 비판을 받는 사람이 시소에 타고 있다고 생각해보자. 아래에 있는 사람은 비판자이며 그는 자신의 열등감을 해소할 능력이 비판밖에 없다. 그래서 그는 열심히 비판하며 상대방과 시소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노력한다. 이제 그들의 의도가 보이는가? 의도를 파악했다면 그 다음으로 할 일은 그들의 입장에서 이해해보는 것이다. 겉으로 표현해도 좋고 마음속으로 생각해도 좋다. 아, 너가 나한테 이렇게 비판하는 걸 보니 너도 참 속에는 열등감이 많은 사람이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을 이해하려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의 초점은 우리가 받을 상처에서 상대방에 대한 안쓰러움과 연민과 같은 감정으로 이동하게 된다.
그리고 이런 상대방의 비판에 상처받을 필요가 없다는 사실도 이해하게 된다. 지금 너가 나를 비판하려는 건 그냥 너 자신을 위해 그러는 것 같아. 그리고 나는 그 비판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아. 지난 영상에서 상대방이 하는 비판을 우리를 향하는 물건으로 생각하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된다는 내용을 소개한 적이 있다. 이 또한 같은 맥락에서 이해가 가능하다. 상대방의 비판을 우리가 동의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누구도 우리에게 상처를 남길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물론 바로 실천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 하지만 자꾸 의식적으로 노력하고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강인해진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다.